가루눈으로만 워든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laughs> 자, 일단은 이런 뻔한 파밍은 빠르게 스킵하고요. 장비 대충 맞췄으니까 가루 어 가루눈 <laughs> 잡으러 갑시다. 아, 어, 응? 가루눈 파밍하러 갑시다. 자, 여기는 가루눈이 있는 곳입니다. 양동이 더 만들어서 가루눈을 막 퍼주고, 오케이. 이제 워든 잡으러 갑시다. 응, 응. 자, 이제 워든을 불러보겠습니다. 이제 워든을 부르기 전에 울타리를 쳐야 돼. 울타리를. 워든이 나오는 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울타리를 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루눈을 깔아가지고 워든이 동사하게 해야 돼. 자, 가봅시다. 자, 여기에 비명체가 있습니다. 두 번. 아씨. Holy shit. 워든 들어갔어요. 내려갑시다. 아이씨. 반피다. 자, 일단은 뚫어주고, 자, 이제 워든을 여기로 유인하겠습니다. 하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못 오지? 못 오지? 그렇지. 해봐. 공격 못하지? <laughs> 나이스! 아, 이제 예, 구경하면 됩니다. 아, 뭐하지? 핸드폰이나 할까? 자, 이렇게 심장이 좀 느리게 뛰는 것 같다. 그러면은 살짝 앞으로 가서 분노 채워주고, 그렇죠. 하지만 공격 못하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냐고. 어이구야, 무섭다 무서워. 아주 그냥 애완동물 기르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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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여기가 마지노선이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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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살짝만 나가도 오, 공격할래. 하지만 바로 뛰면 공격을 못하죠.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공격 받으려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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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히히.
어, 어, 어. 이히! 어, 어. 이히! 응, 아니야. <laughs> 응, 아니야. 이거 뭘 할 수 있는데. 못 쏘고? 그러면 딱 나가서? 그렇지. 농락삽 가능. 아이고야, 따뜻하네. 응? 좀만 더 해봐. 어휴, 너무 느리다 임마. 너 지금 피 없지? 너 이거 먹고 싶지? 재생의 물약 재생투 먹고 싶지? 먹고 싶지? 내가 보트에 태워서 보내줄까? 어, 이거 안 태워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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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괜찮으십니까? 잘 살아 계시네요. 음, 추우십니까? 예, 이게 바로 혹한기다. 에, 그래, 워든아, 이렇게 좀 너가 나를 좀 때릴 수 있어야 화가 풀리겠니? 아니, 화가 풀리면 안 되지. 그럼 미션 실패니까. 자, 빨리 화를 내. 아이고 배고프다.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응? 어, 맛있어. 아주 피통을 아주 천오백으로 늘려야 되는데, 그죠? 근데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워든을 잡는 게 아니라 워든을 요리하는 거에 가까운 것 같은데. 자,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한 것 같죠? 아직도 한참 남았어. 반절에서 삼분의 이 정도 온 것 같아요. 어이구! 결국 동상을 피해가지 못하고 삼가 고든의 명복을 빕니다. 예. 아!